은퇴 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오랜 시간 열심히 일하고 책임을 다하고 남을 위해 살아왔다면 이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마음 한구석이 허전하고 공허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편할 수도 있지만 그 편안함이 점점 지루함으로 변할 때가 있습니다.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는 늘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직장에서는 성과를 내야 했고 가정에서는 가족을 위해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이제 그런 의무에서 벗어났다고 해서 반드시 새로운 목표를 찾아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완전히 멈춰버릴 필요도 없습니다. 삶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우리에게는 아직 많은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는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조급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도해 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을 정해 간단한 습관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천천히 차를 끓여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루 중 단 몇 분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에는 늦었다는 생각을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배울 수 있는 것들은 무궁무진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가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책을 읽거나 글을 써보는 것도 좋고 오랫동안 해보고 싶었지만 미뤄두었던 일들을 하나씩 시도해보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삶에 흥미를 느끼고 즐거움을 찾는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교류도 큰 힘이 됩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계속될 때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오랜 시간 혼자 있다 보면 우울한 감정이 깊어질 수도 있습니다. 가끔은 친구나 가족에게 먼저 연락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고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막상 나가보면 생각보다 좋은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연과 가까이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따뜻한 햇볕을 맞으며 산책을 하거나 공원에서 새소리를 들으며 시간을 보내보세요. 정원을 가꾸거나 작은 화분을 키우면서 자연과 교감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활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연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감정을 정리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은퇴 후의 삶은 경쟁이 아니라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입니다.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그 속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다면 더욱 좋을 것입니다. 꼭 거창한 목표를 세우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에 한 가지라도 기분 좋은 일을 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삶에 대한 새로운 활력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길어지고 그것이 점점 무기력함으로 변하고 있다면 스스로를 너무 탓하지 마세요. 누구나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그 감정에 머물러 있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조금씩이라도 움직이고 자신을 돌보면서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때때로 우리는 자신이 무언가를 해야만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삶의 가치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있습니다. 은퇴 후의 삶도 여전히 우리에게 소중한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지금까지 해온 것만큼 앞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고 행복한 날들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